안녕하세요. 건축이야기 칠칠입니다. 어, 여러분 모두 어, 바쁘시잖아요. 이제 모처럼 또 일이 없는 날은 어, 쉬고 싶고, 우체통에 우편이 하나 왔어요. 그래서 그걸 군청에서 왔더라고요. 열, 열어보니 내용이 이렇습니다. 귀하는 건축법 위반으로 어, 몇 번지상에 위반을 하였으니까 어, 그 군청으로 연락을 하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도 이런 우편물이라든지 뭐 세무서, 경찰, 뭐 법원 이런 거 딱 싫잖아요. 저도 진짜 좀 싫어요. 그래서 저도 또 건축 분야를 전공하고 그동안 경력이 있고, 그런데 제가 건축법 위반을 했다. 그래서 어떤 진정이 들어왔다. 고발됐다. 이게 참 황당한 일이죠. 어, 그래서 뭐 또 한편으로는 그 행정 담당하시는 그 건축 담당님도 어, 뭐 그렇잖아요. 늘 하는 일인데 뭐 나름 전문가 아닙니까? 근데 제가 그 신축해서 거의 완공 단계에 왔는데 그 건물이 어 말하자면 무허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건축 담당하고 약속을 하고 이제 현장에서 만났어요. 그랬는데 그 지금 이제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리겠는데, 이 건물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삼 층이냐 이 층이냐, 예, 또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어, 건축 우리 법 규정에 보면은 어, 건축 신고가 있고 건축 허가가 있습니다. 사진이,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건축 행위, 건축 행위라는 거는 뭐가 있어요? 신축, 또 재축, 개축, 이전, 대수선, 증축, 이거 전부 건축 행위라 그래요. 이전은 뭐냐? 이전? 이전은 어, 내 땅에, 내 땅에 건물이 있어요. 내 땅에 건물이 있는데 그 땅 범위 안에서 여기 있던 건물을 일로 옮겼을 때 이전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백삼십 번지에 있던 건물을 백삼십이 번지로 옮겼다. 그러면 백삼십이 번지에 대해서 신축입니다. 그거 달라요. 그래서 건축 행위라는 거는 신축, 재축, 개축, 이전, 증축, 대수선. 대수선은 뭐냐 나중에 얘기 드릴게요. 근데 어쨌든 제가 건축법 위반으로 어, 말하자면 민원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건축은 크게 이제 허가 대상이 있고 신고 대상이 있어요. 지금은 이 이제 신고 대상도 허가와 마찬가지로 사전에 다 설계 도면에 들어가고, 어, 또 토목에 대한 설계가 들어가고 건축에 대한 설계가 들어가고 승인이 나야 착공 신고를 내고 그때 하게 돼요. 뭐 허가 대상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할 당시에는 요 허가 대상은 지금과 마찬가지로 사전에 승인을 받고 허가를 받아서 착공을 해서 신고를 하게 되는데, 신고 대상은 그냥 일단 지어요. 내 땅에 짓고 다 짓고 나서 자, 나 이렇게 집을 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용 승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때 돼서 그 건물 지은 거에 대해서 설계 사무실에서 나오든지 뭐 다 재가지고 그 다음에 신고를 하면 되는데, 근데 요걸 이제 요걸 잘 아셔야 돼요. 어, 피-, 과거 평수로 하면 육십 평 기준입니다. 육십 평 이상, 이백 스퀘어 미터 이상은 허가 대상, 육십 평 미만은 신고 대상이에요. 근데 육십 평이 안 돼도, 그쵸, 면적에 무관하게 뭐 다 해서, 어, 사십 평이라도 삼 층 이상, 그게 허가 대상입니다. 왜? 이게 높으니까 위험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사전에 허가를 받아라. 근데 여기 뭡니까? 삼 개 층 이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삼 층 이상, 우리가 층수 따질 때는 이 지표면 땅 위에 있는 층만 따져서 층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 지하 이 층에 지상 삼 층이다. 그러면 오 개 층이에요. 오 개 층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건물은 지하 두 개 층은 빼고 지하 이 층 빼고 삼 층 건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준이 있어요. 건축 행위 시에 이게 이제 허가 대상이냐 신고 대상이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전화를 해서 그 담당, 군청 담당하고, 어, 만났어요. 현장에서. 현장에서 만나서 보더니, 아, 이거 누가 봐도 이게 삼 층 건물이지 이게 무슨 이 층이냐. 잠깐만요. 제가 아, 이 건물입니다. 이거 <laughs> 제가 꽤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또 제가 지은 거, 지금은 이제 소유권 주인이 박-, 다른 사람인데 제가 지은 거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올렸어요. 요 건물입니다. 근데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을 저는 지하층으로 해서 지은 거고, 지하층이니까 일 층, 이 층, 이 층 건물입니다. 그리고 전체가, 어, 뭐예요? 요거 제외하고 일 층, 이 층, 이게 육십 평 미만이기 때문에 신고 대상이다 이겁니다. 그리고 담당하고 마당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담당이 보더니 이거 누가 봐도 이게 삼 층이지 무슨 이 층이냐. 뭐 저는 또 제 주장이 있잖아요. 이건 이러이러해서, 어, 여기는 지하층이고 이거는 이 층 건물이다. 그래서 신고 대상이다. 뭐 얘기가 안 되더라고요. 더 서로 주장하는 게 달라요. 그러니까 뭡니까? 요즘 말로 팩트가 뭐예요? 어, 요게 지하층이냐 아니냐 그겁니다. 지하층이냐 아니냐. 지금은 뭐 더 이쁜 건물들 많이 나오는데 괜찮잖아요. 이쁘잖아요. 여기가 이제 지하층으로 해서 통으로 해서 여기는 이제 별도로 내부 계단이 없어요. 별도로 드나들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독립성이 있고, 여기서 뭐 드럼 세트도 갖다 놓고 악기도 갖다 놓고 뭐 엄청 뭐 여기 음악 세게 해도 별 이웃에 소음이 안 들려요. 특히 그 콘크리트 건물이기 때문에 음에 대한 차음 성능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층, 이 층, 삼 층 이게 베이라 그러죠. 베이. 이렇게 <clears throat> 육각으로 돌출을 시켜놨어요. 그러면 이쪽 창, 특히 이쪽 양쪽 측창으로도 view가 꽤 잘 나와요. 이렇게 완전히 평면보다도 view가 잘 나오고, 요런 베이 요 앞에다 원탁 같은 걸 놓으면은 차 한잔 마시기도 좋고 괜찮아요. 내부도 굉장히 이쁜데 지금 현재 이제 제 소유로 된 집이 아니기 때문에 내부 공개는 제가 안 해요. 어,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 담당하고 여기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담당 얘기는 이런 겁니다. 자, 이게 지하층이 아니니까 여기다가 그런 방법이 있다. 당신이 건축법 위반을 안 하려면은 여기다 흙을 채워라. 마당에다가 흙을 이만큼 높여가지고 한 일 미터 오십을 채워서 여기를 흙으로 다 채워라. 아주 황당하잖아요. <laughs> 황당해. 그래서 그렇게 못하겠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담당분이 친절하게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 군청에서 과태료를 부과하면은, 어, 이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당신이 그것도 아, 아, 말을 안 들으면은 우리는 검찰에 고발을 한다, 당신을. 검찰에 고발했을 때는 대략 벌금이 한 팔백만 원 정도 나올 것이다. 이렇게 친절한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둘 다 난 못하겠으니까 맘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헤어졌어요. 그래서 그게 이게 문제가 된 그 건물입니다. 그럼 며칠 뒤에 <clears throat> 편지가 또 왔어요. 검찰에서 왔어요. 당신은 몇 번 지상에 건축 행위를 함에 있어서, 어, 건축법 위반으로 군청으로부터 고발이 되었으니까 또 연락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전화를 드렸죠. 드려서 이제 찾아갔어요. 그래서 제 주장도 있지만 저는 객관성이, 제가 검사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뭐 객관성이 없으니까 제가 요 부분이 지금 지하층이냐 아니냐 그게 문제거든요. 요 부분이 지하층이라는 것을 객관적인 자료를 제출하겠다. 뭐 어떤 걸 제출하겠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 뭐 측량 성과도, 어, 측량 토목 설계 사무실에서 여기에 대한 이, 그러니까 높낮이를 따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택에서 지하층 기준은 지표면, 이 마당 땅, 땅, 지엘이라고 그러죠. 그라운드 레벨에서 이, 그 해당 층이 절반 이상, 이분의 일 이상 내려가 있어야 돼. 땅에 묻혀야 돼 있다. 그래서 어, 측량사무소에서 요거에 대한, 어, 측량 성과도, 또 거기에 대한 건축 설계 사무실에 요 지하층이라는 인정, 그걸 받아가지고 오겠다. 그랬더니 언제까지 시간을 주면 되네요. 그래서 제가 한 이 주 정도 여유 있게 해서 뭐 이 주 뒤에 제출을 하겠다고 그랬죠. 그래서 제가 이제 측량 토목 설계 사무실에서 의뢰를 해서 다 그러면 이제, 어, 어느 쪽을 찍냐 하면은, 어, 아, 요런 부분이 있죠. 요런데 여기에 레벨 높낮이, 그러니까 이 마당 한 가운데를 레벨 제로라고 했을 때 이런 데는 뭐 플러스 삼 미터, 플러스 삼 미터, 플러스 이 점 팔 미터, 뭐 여기는 뭐, 뭐 마당 뭐 거의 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측량 성과도 제가 그걸 어디 보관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 찾기가 힘들어서 그냥 이렇게 제가 막 freehand로 그렸어요. 이 화면에 글씨가 좀 <laughs> 너무 졸필이라서 죄송합니다. 이해해 주세요. 내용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런 측량 성과도가 나와요. 그럼 이 측량 성과도에 의해서 또 건축 설계 사무실에서 요 측량 성과도를 첨부해서 본 건물에 대한 최하층은 지하층임을 어, 인정함 하고 설계 사무실 직인을 다 찍어서 서류가 돼 있죠. 그걸 제가 가지고 이제 또 검찰 담당 검사님한테 갔어요. 가서 서류를 냈어요. 그랬더니 딱 보더니만 검사님이 이렇게 보더니만 오, 지하층이 맞네. 그랬더니 바로 전화를 걸어요. 그 줄 달린 전화기 걸더니 큰 소리로 그 담당 바꾸라 그러고 큰 소리로 <clears throat> 행정처리 똑바로 하세요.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사실 속이 좀 이제 아우 이제 됐다. 이게 참 어, 해결됐다. 속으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검찰에 이제 그걸 제출하고 나오는데 그런 기분 있죠, 여러분들. 막 어려운 숙제, 막 이만한 많은 숙제 레포트 그거를 숙제 내고 이렇게 나오는 그 기분. 예. 그래서 어, 판단이 이게 이제 지하층으로 그렇게 이제 어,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게 신고 대상이겠죠. 며칠 뒤에 또 편지가 왔어요. 그때 나한테만 온 게 아니라 그 민원을 낸 사람, 그 다음에 행정기관 담당, 그 건축 담당 하시는 분, 저한테 셋이 왔어요. 본 건은 사법처리 대상이 아니며 어, 요 신축에 대한 이 번지에 대한 요거는 뭐 지하층으로 판명됐다. 뭐 이런 간단한 내용의 그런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 그 지하층이냐 아니냐 그거 따지는 게 뭐 이렇게 평면이면은 간단하잖아요. 평면이면은 이게 평평한 땅에 이게 반 이상 이렇게 반 평평한 땅에 건물이 반 이상 해당 층 이제 이게 이게 한 층이다. 뭐 예를 들어 이게 층고, 층고라는 게 뭡니까? 이 바닥에서 다음 윗바닥까지의 높이가 층고죠. 천장고는 달라요. 천장고는 이 안에 천장이 있으면은 바닥에서 이 천장까지인데 이 층, 해당 층고가 어떻게 돼요? 이 이게 땅이 있으면 이게 반, 반 이상 이렇게 묻혔다. 반. 딱 반 묻혀도 해당돼요. 이상이니까. 반 이상 묻혔다. 그러면 이, 해, 이 층은 지하층인 겁니다. 지하층. 그래서 어, 여기를 보면요. 어, 말하자면 여기에 이제 건물이 에, 지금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건물이 이 건물이 있으면 이 뒷면 이쪽에 이쪽이 이제 여기가 뒤가 북쪽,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뭐예요? 동, 동쪽이 되죠. 동쪽, 이쪽이 서쪽이 되는데 뒷면하고 여기 보시면은 어, 이 뒷면이 다 땅에 묻혔죠. 그럼 사면 중에서 뒷면, 앞면, 앞면은 다 터졌어요. 묻힌 데가 하나도 없어요. 그 뭐 묻힌 데가 어디냐 따져보면 이 뒷면하고 이쪽 서쪽 측면, 동쪽 측면인데 이렇게 절반씩만 묻혀도 딱 이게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이상. 이분의 일이니까 해당. 이렇게만 해도 지하층이에요. 근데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은 이렇게 전체가 땅에 묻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상이 되는 거죠. 충분하게. 그래서, 어, 이 최하층이 지하층으로 된 겁니다. 그게 다시 말해서 정면에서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정면에서 건물이 있으면은 제 집사람인데 이 집 얼굴 나오는 거 싫어해서 제가 동전으로 가려놨어요. 여기 건물 보면 이게 뒷면입니다. 뒷면. 그래서 이쪽이 법면이에요. 이렇게 그 깎은 땅, 지난 시간 그, 어, 이제 법면, 토지의 어떤 성토, 절토 거기서 얘기 드렸지만 이렇게 깎은 땅이에요. 여기가. 그래가지고 콘크리트 옹벽이 수년 전에 만들어져 가지고 약 삼 미터 높이의 콘크리트 옹벽. 여기가 그 코너가 되고 이쪽에 이제 나중에 집 질 때 돌을 더 쌌어요. 그래가지고 이쪽 면은, 어, 서측면은 다 땅에 잠겼죠. 뒷면도 다 땅에 묻혔죠. 그 다음에 이쪽 동측면이, 어, 동측면이, 그러니까 요면, 요면이 이렇게 사선으로 묻혔습니다. 사선으로. 여기까지는 다 묻혔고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계단으로 해서 이제 맨 첫 번째 층, 그냥 보기에는 이 층이고 이제 공식적으로는 일 층 올라가는 여기 현관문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 메인 현관문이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이쪽 코너 이 뒷면, 뒷면이 되고 콘크리트 옹벽이 있고 이런 형상이에요. 예, 이쪽에 옹벽사 있고 이쪽이 B, B 토지가 있고 이쪽엔 C 주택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에요? 이쪽에서, 어, 이쪽 C 토지 저쪽에서 봤을 때 이 건물 지하층의 이게 단면이 이쪽은 다 잠겼죠. 저쪽 돌쌓기 한 부분 이쪽에 옹벽이 있었고, 예, 이렇게 되고 그다음에 베이가 튀어나와서 약간 건물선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처마 역할을 조금 하죠. 예. 이 위에, 위에 터 서쪽에 B 토지가 있고, 근데 그러면 이웃하고 잘 지내지 뭐 이웃이 그렇게 <clears throat> 뭐, 어, 그렇게 민원을 내고 고발을 했냐. 예? 잘 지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알았어요. 나중에. 나중에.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에, C 여기 기존 주택이 있고 B는 아직 집을 안 진 빈터고 여기가 지금 제 해당, 음, 토지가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게 아까 앞에 집 그 C, 요게 문제가 된 집, 그 옆에 빈터가 있죠. 그 B, B 토지.
그래서 이 B 토지주가 굉장히 이 남자분인데 연세도 있고 굉장히 상냥하고 친절한 분이에요. 근데 어느 날 제가 여기 집을 지려고 이렇게 어, 기초 자리를 딱 준비하고 있는데 와서 하는 얘기가 이 경계선 뭐 H라고 했을 때 자기네 이 경계선하고 충분하게 이 거리를 띄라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라. 이쪽으로 가면 또 이, 여기서도 싫어하죠. 또 가까워지니까 뭐 조망이 가린데나 어쩐데나 또 이 젊은 친구인데 이 집주인 난리예요. 여기서 자기 조망이 가린다고. 사실 조망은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서쪽에 봐봐야 별 볼일 없고 이쪽 동, 동쪽 봐도 별 볼일 없어요. 이 남쪽으로 이쪽이 다 터졌어요. 조망은 큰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이분도 그 여기를 충분히 띄래요. 자기네 경계로부터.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사장님, 내가 여기서 그러면 뛸 테니까 여기서 이 뛰는 만큼 사장님도 뛰세요. 우리 그 약속합시다. 하나 써서 우리 확약서를 쓰고 그만 합시다. 우리 서로 사인하고. 그때도 그 싫은지 그 찜찜한지 안 하시더라고. 예. 안 하고 이제 잠잠해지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분이 이 친구 젊은 친구한테 와서 쏙싹쏙싹 얘기를 한 거예요. 자, 요거 야 이거 삼 층으로 짓는데 건축 이거 허가도 안 받고 짓는 것 같아. 어? 이거 위반인데? 위반이야, 위반, 위반. 야, 너도 야 조망 가리고. 야, 그리고 C는 어떤 입장이었냐면은 이, 이 내 터 여기 A가 공지로 있었어요. 그냥 빈 땅으로. 빈 땅으로 있으니까 여기 경계 울타리도 없었어요. 자기네 마당처럼 다 썼어요, 여기를. 몇 년 동안. 근데 제가 여기다 이제 울타리 이렇게 하고 집을 지려고 하니까 굉장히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조망이 가린다, 뭐 불평을 하고 불만을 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 뭐 조망권 뭐 그런 거 위반이 됐나 해가지고 뭐 군청에도 알아보고 별 여러 가지를 했나 봐요. 근데 뭐 별 이상이 없으니까 저는 지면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이 저한테는 뭐 굉장히 친절하고 웃으면서 하더니만 이 친구한테 가서 속삭여가지고 이 친구가 빌 받아가지고 이게 자꾸 위반, 위법이라 그러니까 무허가라 그러니까 이제 군청에다가 이제 민원을 넣어서 군청에서 인지를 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된 사연이에요. 어쨌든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어, 사실 이거 간단한 겁니다. 간단한 건데 이거를 이 층이냐 일 층이냐 그걸 그렇게, 예? 이거 이제 B쪽, 에, 이쪽 그 B쪽 한 삼 미터 높죠. 이쪽 땅이. 거기서 이쪽 바라본 거예요. 이게 해당 문제된 집이고 이게 이제 젊은 친구가 사는 집이고. 예. 그래서 지하층 기준이라는 거는 주택의 경우 또 뭐 주택이 아닌 건물은 또 요게 기준이 달라요. 지표면 이하, 지표면이 또 이렇게 뭐 경, 이렇게 그, 그게 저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표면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 지표면을 따지고 지표면 기준에서 해당 층고의 이분의 일 이상 땅에 이렇게 묻혔다 그러면 지하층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간단한 건데 그 이런 거를 참 잘 따져야 돼요. 그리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증빙을 하고 어떤 서류를 제출해서 어떻게 설득을 할 것인가, 이런 걸 좀 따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뭐 여러분들이 본인한테 큰 손해가 없으면 뭐 고발, 고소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백 퍼센트 맞아요. 내가 맞고 정의롭고 분명한 겁니다. 내가 빡빡하게 주장을 했더니만 뭐 또 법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일 심, 이 심 결국에는 어, 변호사 사무실에서 돈 많이 가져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둘 다 손해예요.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 나한테 큰 손해가 아닌 다음에는 뭐 웬만하면 양보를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제가 지난 시간 영상에 뭐예요? 여기 이제 맹지 탈출 뭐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떤 경우냐면은 내, 내가 어, 시골에 땅을 샀어요. 근데 나도 모르게 그 원주민들의 땅을 이렇게 밟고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에 새마을 운동이라고 어, 그거 할 때 그냥 다니던 길을 지적 정리 안 하고 분할해서 도로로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콘크리트 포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포장된 도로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네 땅 내 땅 섞여가지고 막 들어있는 겁니다. 근데 도심에서 이사 가가지고 뭐 자기 땅 울타리 딱 치고 뭐 자기 주장을 빡빡하게 하다 보니까 그 원주민들, 원 거기 그분들이 기분 나쁜 거예요. 감정이 상하니까 자꾸 내 땅 밟고 다니지 마. 예? 울타리 치고 서로 막 해가지고 난리 나고 문제가 되는 시끄러운 동네가 아, 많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나도 남의 땅을 밟고 다닐 수가 있다 생각하시면 조금 뭐, 예? 너무 모퉁이 같은 데는 조금씩 이렇게 양보해서 차 다니기 원활하게 하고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시골 땅 그렇게 비싸지가 않으니까 한 몇 평 양보해도 큰 손해 안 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또 뭐 반대되는 의견도 많겠지만은 뭐든지 원칙대로 하는 게 좋죠. 그렇지만 나한테 큰 뭐 문제가 안 생기면 조금씩 양보하는 것도 좋고, 예, 그래요. 그래서, 어, 오늘은 뭐 이런 정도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 하시는 일 다 이제 이렇게 실수 없이 저처럼 또 뭐 이렇게 잘못되시지 말고, 어, 다 잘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칠칠이었습니다.